오늘 그 60대 여성 구속됐습니다. 너무 잘했습니다. 이거. 대리투표 선거사무원 구속, 증거인멸, 도망할 염려 있다. 이 사진이 뭐 찍었네? 이거 뭐 주웠네, 이거 주웠네. 표 주웠네? 뭐야 이거? 이거 뭘 들고 있는 거야 지금? 어쨌든 이 60대 여성이 구속됐습니다. 구속됐는데 너무 잘 됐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황교안 후보 측 참관인의 성과가 뭐냐, 이걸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성과가 뭐냐? 자, 보세요. 첫 번째, 남편의 신분증으로 투표용지를 발급받아 대리투표했다. 자, 대한민국 대선, 총선, 지방선거에서 대리투표를 할 수 있다는 게 팩트로 확인된 겁니다. 이게 내가 다른 사람 신분증으로 투표할 수 있다. 이게 확인된 거예요. 아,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아, 대리투표. 그 다음 5시간 뒤에 자신의 신분증으로 다시 투표. 이거 뭡니까? 이중투표. 아, 대리투표도 할 수 있고 이중투표도 할 수 있다는 게 확인된 거예요. 하하. 중복투표. 그죠? 대리투표, 홍길동 주민등록증 보여주고 투표용지 받아가지고 손오공이 투표할 수 있다. 이겁니다. 대리투표. 또 나중에 조금 시간 지나고 사람들 좀 주의가 산만해지니까 손오공이 손오공 지 주민증 들고 와서 손오공이 또 투표하는 거예요. 대리투표, 중복투표가 가능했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이걸 누가 잡아냈다? 황교안 후보 측 참관인이 잡아냈다. 훈장 줘야 됩니다. 이 사람은. 훈장 줘야 돼요. 자, 그리고 자, 여기서 더 문제가 하나 나오는데, 이 투표 사무원이 지난 22대 국회의원 총선 때도 서울 강남의 삼성 2동 사전투표소에서 선거 사무원으로 근무한 이력이 있다. 아하. 그럼 그때도 한 거 아니야 이거? 대리투표, 중복투표? 어? 이 수상해. 아주. 자, 그런데 이 보세요. 이 사람처럼, 이 사람 성이 박씨 모양이죠. 선거 사무와 관계 있는 공무원이 이 같은 행위를 저지르면 최대 징역 7년까지 간답니다. 와, 징역 5년 넘으면 중형인데. 징역 7년까지. 일반 사람들이 신분증, 뭐 자기 이름을 사칭한 거나 신분증 위조해서 하면은 5년 이하 징역, 1,000만 원 이하 벌금인데, 이 사람은 선거 사무원이기 때문에 징역 7년까지 처해질 수 있습니다. 징역 7년 때려버려야 돼요. 이거 완전히. 의혹으로 제기되어 왔던 대리투표, 중복투표가 가능해졌다는 걸 이 60대 여성이 보여줬기 때문에 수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봤을 때는. 자, 여러분 같으면은 제가 만약에 제가 뭐 선거 사무원이다. 그러면 제가 저의 와이프 주민증으로 아침에 한번 일찍 투표 한번 하고 또 오후에 싹 사람들 좀 주의가 산만해지니까 저의 주민증으로 오후에 딱 끝나기 전에 투표하고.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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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남편이, 이 여성이 가서 자기 남편이 야 대리투표 좀 해줘 이런다고 해줄 것 같아요. 그게 걸리면 어떻게 되는데 뭡니까? 제가 봤을 땐 돈이에요. 돈. 누군가로부터 청탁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 청탁의 조건이 뭐겠어요? 돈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 60대 여성이 통장을 압수수색해야 됩니다. 또 그 남편 있죠? 남편 통장도 압수수색 해봐야 돼요. 금전거래가 어떤 게 있는지. 돈이에요. 결국은. 돈 받고 하지 않았겠어요? 저는 그런 의심이 강력하게 들어요. 누가 돈을 줬겠지. 야 이거 좀 해줘. 한 건만 해줘. 어? 뭐 현찰로 받든 어떤 통장으로 받든 어떤 식으로든 대가가 있었기 때문에 했을 것이다 이 말입니다. 대가 없는데 왜 합니까 그거를. 자기가 뭐 자기 남편 표 하나 더 찍어준다고 해서 응? 뭐 이재명이 당선됩니까? 김문수 후보가 떨어집니까? 한 표인데. 그죠? 왜? 대가가 있었을 것이다. 분명히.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그래서 이 여성의 통장이라든지 금전거래를 파헤쳐야 됩니다. 이게 경찰이 할 일이에요, 지금. 그리고 남편이 당원 여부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특정 정당 당원인지 아니면 그 당의 어떤 뭐 당직이나 뭘 맡고 있는지, 신랑은 뭐 하는 사람인지 배우자까지 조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배우자는 책임 없나? 왜 주민증을 왜 와이프한테 줘요, 그걸? 그것도 선거하는데, 투표하는 날. 그래서 이 60대 여성 사건을 아주 철저하게 파헤쳐야 됩니다. 왜? 수면 밑에 숨어있던 대리투표, 중복투표 하는 것 같은데 의혹이 있는데 다 팩트로 확인됐잖아요. 그래서 철저하게 파헤쳐야 돼요. 이거는. 이 여성에 대해서 경찰이 어떻게 수사하는지를 제대로 팔로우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드러난다, 분명히. 조직이 드러날 수 있어요. 카르텔이 드러날 수도 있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강남 대치동에서도 이렇게 하는데 대치동 같으면 보는 눈이 많잖아요. 보는 눈이 많습니다. 그런데 보는 눈이 별로 없는 사전투표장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보는 눈이 별로 없는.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한 표, 10표, 100표, 1000표, 10만 표 안 된다는 보장이 어딨냐 이거예요. 이것은 선거 투표의 무결정성을 침해한 결정적인 사건입니다. 자, 그래서 시민단체가 요번에 잘 걸렸다 이래가지고 서울 경기선관위원장 등 줄 고발했습니다. 자, 오민석 중앙, 김세윤 수원지법원장 등 겸임 판사들, 선관위원장 겸임하는 판사들 무더기로 고발당했습니다. 서민민생대책위원회가 오민석 서울선관위 오민석 위원장, 김범진 사무처장, 강남구 서대문구 위원장, 경기도 선관위 김세윤 위원장, 용인시 수지구, 부천시 오정구, 김포시 선관위원장 및 사무국장 등 16명을 서울중앙지검의 직무유기 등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왜냐? 자기 보세요. 강남구 대치동 사전투표소 방금 말씀드렸죠. 서대문구 신촌 투표지 주고 식사하러 가고 짜장면 먹으러 가고 밥 먹고 와가지고 투표하는 사람이 뒤바뀐지 어떻게 알아? 이거 한번 보십시오. 선관위 해명인데 전북 부안에 100% 초과된 투표율 나온 행안면인가? 이 황교안 후보 측 주장에 인근면 거주민들이 투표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봅시다. 일부 지역에서 인구수보다 사전투표자 수가 많아 투표율이 100%를 넘겼다는 황교안 무소속 후보의 주장에 대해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선관위는 밝혔습니다. 자, 특히 전라북도 부안군의 행안면 인구수보다 사전투표자 수가 많아서 투표율이 100%를 넘겼다. 자, 어제 광화문 집회, 뭐 시청 앞 집회 있었는데 여기 박주현 변호사, 제가 어제 인터뷰도 했습니다. 박주현 변호사가 부정선거 유형에 대해서 나와서 설명을 했습니다. 아, 박주현 변호사 진짜 정말 그 활약이 대단합니다. 여기 한 5가지 정도 이야기를 하는데 포인트가 글자를 조금 제가 키워볼게요. 여러분 보시기 좋게. 자, 1번. 박주현 변호사가 실례로 딱 1번이 뭡니까? 전북 부안군 행안면 전남 광양시 태인동에서 인구수보다 투표자 수가 많은 사례가 나왔음을 지적하면서 2020년 4.15 총선 당시 파주 진동면의 사례와 유사하다. 뭐가 유사한가? 당시 파주 진동면은 민간인 출입이 통제된 DMZ 구역인데 인구 수보다 더 많은 투표수가 기록됐다. 이거 여러분 이거 이해되세요? 제가 군 복무를 민간인 통제선 안에 있는 미군 부대에서 근무해서 압니다. 거기 가려면 당시 자유의 다리 통과할 때 출입 허가증이 없으면 못 들어갑니다. 민간인 통제선 이북에 있는 지역은 파주시 진동면, 그러니까 당시 파주시 진동면 사전투표소에는 예를 들자면 500명이 인구수다 이러면은 500명보다 더 많은, 가령 예를 들자면 한 550명, 600명이 투표했어요. 그러면 그 50명이나 100명 더 많은 숫자가 민간인 통제선을 지나서 북쪽으로 DMZ 구역 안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출입 허가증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거기 가서 왜 투표하냐고. 번거롭게. 아니 DMZ 그 민간인 통제선 이북에 있는 파주시 진동면에 뭐하러 투표하러 가냐고 거기. 어? 그럼 이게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이해가 안 되죠. 자, 똑같다 이게 상황이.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본 전북 부안군 행안면, 전남 광양시 태인동, 또 전남 광양시 태인동 같은 경우는 이번에 사전투표 첫날에 평균 5초, 심지어 3.8초에 한 명씩 투표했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여러분. 1, 2, 3, 4, 5. 투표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투표 가능해요. 3.8초. 1, 2, 3, 4. 투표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투표 불가능한 거지. 예? 그 이야기입니다 지금. 아니 그러면 이걸 어떻게 카운팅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이제 설명이 안 된다는 겁니다. 설명이. 이게 이제 그 쉽게 이야기하면은 그 투표하는 시간 대비 숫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유권자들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돼 있는 곳은 또 다르겠죠. 근데 그렇게 기계 설치가 안 돼 있는 곳은 투표하는데 최소한 한 1분에서 3분은 걸리지 않을까요? 자, 들어간다. 자, 일단 입장했다. 주민증 들었다. 주민증 줬다. 그러면 그걸 딱 하고 얼굴 보고 요만한 쪽지 하나 딱 떼주잖아요. 그걸 또 들고 옆으로 간다. 가면은 투표 용지를 딱 준다. 그러니까 사인한다. 그죠? 투표용지 들고 기표소 안에 들어간다. 안에 들어가서 혹시 누가 보나 싶어서 뒤에 쫙 들어온 그걸 딱 가린다. 가리고 누가 볼까 싶어서 기표를 한다. 응? 딱 찍는다. 찍고 나서 혹시 또 누가 볼까 싶어서 접는다. 투표용지 여러분 접으시죠 이렇게. 자, 내가 몇 번 찍었다. 덜렁덜렁 들고 이거 들고 그냥 투표함에 넣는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접습니다 일단. 자, 접는다. 그럼 그 투표함 보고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투표함 보고 있는 사람 대충 압니다. 자, 이렇게 보면 매번 보고 있으니까 알게 돼요. 아, 이 사람은 뭐 몇 번 찍었구나. 대충 감을 잡습니다. 그래서 그걸 더 보여주기 싫어가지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 5번 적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진짜 누가 찍은지 몰라요. 그렇게 하면 최소한도로 1분에서 3분은 걸릴 거예요. 최소한도로. 근데 어떻게? 이 박주현 변호사 말에 따르면 광양시 태인동은 사전투표 첫날 평균 5초대, 심지어 3.85초대 투표 시간이 나왔다. 이 말이 됩니까 이게?
자, 또 용인 수지의 성복 사전투표소에는 미리 기표된 투표용지가 기호 1번 이재명이 찍혀진 투표용지가 회송용 봉투 안에 들어가 있었죠. 또 인천 남동구와 평창동에서는 한 사람이 각각 2번, 4번 투표했다는 제보와 동영상 증거까지 언급했다. 뭐 이 옷차림이 비슷하거나 무슨 초록색 뭐 백을 메고 있는 사람이 여기도 나타나고 저기도 나타나고 뭐 예를 들자면 뭐 그런 제보가 있다. 그래서 박주현 변호사의 부탁은 그겁니다. 이 방송 보시는 여러분, 박주현 변호사 이렇게 부탁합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당일 6.3 대선에서 당일 투표로 투표율 100%를 넘기는 지역구를 많이 만들자. 오, 이거 좋은 아이디어네. 예? 좋은 아이디어네. 전부 나가야 됩니다. 투표하러 6월 3일 날. 제가 이렇게 고함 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전부 나가셔야 돼요. 6월 3일 날 투표하러. 투표율 100% 넘기는 투표 지역구가 많이 나와야 된다 이 말입니다. 한겨레 신문에 이게 났어요. 경찰 선관위에 기표된 투표용지, 즉 1번 이재명 후보가 찍힌 투표용지 자작극 의심 수사 착수. 자작극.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 투표지입니다. 자, 이 투표지가 그 20대 여성 유권자가 용인 수지 성복, 용인입니다. 경기도 용인 성복동. 여기 보면 성복동 김준희라는 도장이 찍혀 있죠. 이게 투표관리관 도장입니다. 이 투표관리관 도장은 여러분 이번에 그렇게 선거하기 전에 현장에 있는 투표관리관이 도장 찍게 해달라고 했는데 선관위에서 뭐라 했습니까? 아니다. 그냥 인쇄한 거 그냥 쓰면 된다 했죠. 자, 이건 인쇄한 겁니다. 성복입니까? 성북입니까? 아, 성복으로 돼 있네. 이게 제가 오타가 났습니다. 성복동입니다. 제가 성복 같아요. 성복. 자, 이게 제가 한번 고쳐볼게요. 그러면은 어차피 방송 나가는 거니까 복자를 고치겠습니다. 성복동입니다. 자, 경기도 용인에 있는 그 성복동 사전투표소죠. 그런데 이 위에 도장은 뭐가 찍혔어요? 자, 보세요. 경기도 고양시 일산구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보면 경기도 고양시 일산구 선거관리위원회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여기 위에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구 선거관리위원회인데 왜 밑에 찍힌 사전투표관리관은 왜 경기도 용인 성복동이지? 응? 이게 다르잖아 이게. <laughs> 자, 이 무슨 소리냐?
이게 자작극이라고 지금 뭐 선관위는 그러잖아요. 이게 자작극이 아닌 근거가 이게 도장이 다르잖아요. 하나는 경기도 용인이면 여러분 어딥니까? 쭉 경기도 밑에, 오른쪽 밑에죠. 용인. 분당 가는 그쪽이고. 경기도 고양시 일산구면 또 이 위쪽 파주 문산 가는 쪽이잖아요. 왜 희한한 거죠, 이게. 예? 이 투표지가. 자, 그런데 이제 이걸 자작극이 아니라고 밝히려면 결국은 뭐를 봐야 돼? 이 바코드를 봐야 됩니다, 여러분. 이 바코드 있죠, 바코드. 제가 이거 확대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바코드 안에 많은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즉, 이 바코드가 숫자로 나와요, 숫자로. 2025년 뭐 몇 월 며칠 어디 어디 사전투표소, 이게 여기 바코드 안에 숫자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걸 확인해야 됩니다, 여러분. 언제 어디서 인쇄되었나. 자, 이 그 투표하러 간 이 20대 여성 유권자가 아침 7시 뭐 7시 15분인가 7시 몇 분쯤에 투표하러 갔는데 또 보니까 봉투 안에 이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7시. 자, 그러면 이 바코드를 분석해 보면 얘가 몇 시에 출력되어 있는가가 나올 겁니다. 이 바코드 안에. 그러면 얘는 분명히 자작극이 아니라면 얘는 미리 어딘가에서 출력돼야 되잖아요. 근데 이 번호 바코드 분석 결과 만약에 얘가 2025년 6월 3일 날 본투표하는 날 인쇄된 것처럼 나와 있다. 그것도 장소가 어디서? 그러면 미리 미리 그런 투표 용지를 많이 만들어 가지고 때리 넣었다 이거 아닙니까? 어? 그렇게 되는 거지, 결론이. 지금 선관위가 이 투표 용지 때문에 지금 머리 아플 겁니다. 야, 근데 이런 생각도 들어요. 제가 만약 사전투표 하는데 봉투를 받았어요. 노란 봉투, 회송용 봉투. 회송용 봉투를 받고 내 투표지를 받고 그러면 투표하고 접어가지고 그냥 봉투 안에 안 보고 집어넣을 가능성이 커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에 뭐 들었는지 잘 안 봅니다. 그렇잖아요? 그 봉투가 제법 크던데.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회송용 봉투 안에 뭐가 들었는지를 보지 않고 자기 투표지를 거기 넣어가지고 닫아가지고 그냥 갔을 가능성도 있다 이거예요. 그럼 이게 전국적으로 그 투표용지가 이렇게 한번 접혀서 안쪽에 있었다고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봉투 안에다가 때리 집어넣었을 가능성이 우리가 배제할 수가 없죠. 응? 그것도 기호 1번 이재명 후보로. 그거 밝혀지면은 결국은 어디서 인쇄를 했을 거 아닙니까? 회송용 봉투 인쇄한 곳이 있을 것이고 투표용지 인쇄한 곳이 있을 것이고, 그러면 그거 어떻게 됩니까? 누가 집어넣었을 거 아닙니까? 결국은. 그럼 이 보이지 않는 뒤에 범죄 카르텔이 있다는 게 드러나겠죠.
그 포인트를 놓치면 안 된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 추론이 어떻습니까? 추론이. 형사 콜롬보네, 완전히. 예?